재미난 과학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
오늘은 수박을 잘 잘라서 잘 보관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수박을 반토막을 냅니다. 쩍쩍 소리가 들리는데 아, 색깔 정말 예쁘네요. 아, 먹음직스럽게 생겼죠? 자, 수박을 이렇게 뒤집어서 위에 머리를 따주겠습니다. 저 칼날을 좀 위험하게 잡고 있는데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 이렇게 껍질을 벗겨내듯이 빙 돌아가면서 빨갛게 어, 안에 있는 과육만 남죠. 이건 어렵진 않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열십자를 긋듯이 이렇게 쭉쭉 다 자르는 거죠. 이렇게 잘라 놓으면 좋은 게 껍질이 한 번에 다 처리된다는 거죠. 이거를 껍질을 손으로 잡기 좋게 껍질을 남겨 놓으면 먹을 때마다 껍질이 나와요. 근데 이렇게 보가 이렇게 다 잘라가지고 딱 과육만 남겨 놓으면 포크로 콕콕 찍어서 먹기만 하면 되는 거죠. 그래 다시 또 뚜껑 닫아 놓고 언제든지 꺼내 먹기가 편리하죠. 수박 껍질도 안 나오고. 촬영하다 한번 먹어봤습니다. 저렇게 어, 진공, 진공 보관 용기에다가 집어넣고 차곡차곡 뭐 이쁘게 모양 낼 건 없는 거죠. 어차피 먹을 건데 뭘 저걸로 손님 대접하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. 저희들 가족들이 먹을 거니까 어, 먹기 좋게 어, 항상 꺼내 먹기 좋게 이렇게 케이스에 넣어놓으면 좋죠. 하나가 이렇게 다 꽉 찼습니다. 그럼 여기다가 진공 그 보관 용기이기 때문에 저 뚜껑이 있습니다. 그래서 뚜껑을 덮고 어, 위에 가운데 보면 그 동그란 거 있죠? 그게 피스톤이에요. 이렇게 쭉쭉쭉쭉 눌러줍니다. 한 삼, 사십 번 하면은 바람이 안에 있는 게 거의 다 빠지거든요. 그래서 스위치를 누르면 바람이 쭉 빠져서 꺼내기 좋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보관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. 락을 해주고 냉장고에 보관했다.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.